지도사는 특수교육법 시행규칙에 의하여 업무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대상 학생에 대한 여러 가지 지원 업무들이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저희 조사 결과에 의하면 이 업무 외에도 업무에 해당하지 않는 업무들을 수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교실 청소, 쓰레기 분리수거, 그리고 세탁 업무입니다. 학생 등교부터 하교까지 쉴 틈 없는 돌봄 노동을 수행하고 있고요. 특히 업무의 노동을 수행하고 있는 것은 현행법 위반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에 이 때문에 응답자들은 육십칠 퍼센트 정도가 업무량이 과하다고 느끼고 있었고, 특히 심리적 압박감을 상당히 느끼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다음으로 사고성 재해와 근골격계 질환에 대한 조사입니다. 사고성 재해는 업무 중에 다친 경우를 말하는 건데요. 응답자의 육십일 퍼센트, 즉 열 명 중 네 명입니다. 사고성 재해로 다친 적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물리고 맞고 꼬집히고 부딪히고 넘어지고 물체에 맞거나 심지어 베이거나 찔리는 경우, 깔리거나 뒤집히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고에 일상적으로 노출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